집에서 혈당 낮추는 스무 가지 비법. 선착순 무료 발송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당뇨 졸업을 위해 당뇨스쿨의 핵심 비법만 모았습니다. 지금 신청하시면 칠 일간 문자로 보내드립니다. 댓글에 있는 링크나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당뇨 졸업을 돕는 당뇨스쿨의 한의사 이혜민입니다. 오늘은 발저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당뇨 발저림은 말초신경병증이라고 하죠. 굉장히 많은 당뇨인들이 겪고 있는 합병증입니다. 세 명 중에 한 명의 당뇨인이 당뇨 발저림을 겪고 있다고 하는데, 당뇨 발저림이 생기면 그냥 포기해버리고 방치하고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되면 결국 괴사로 이어져서 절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치료해야 하는 합병증인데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치료가 가능한 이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치료할 수 있는지까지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저희 한의원에서 육 개월 이상 한약 치료를 했었던 분들을 대상으로 통계를 내보니 팔십팔 점 이 퍼센트가 실제 완화가 되었습니다. 백 명 중에 팔십팔 명이라는 굉장히 놀라운 성과인데요. 팔십팔 점 이 퍼센트가 실제 한약을 먹고 발저림 증상이 완화됐다, 조금이라도 좋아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그 중에 절반은 거의 완치됐다, 다 나았다, 이렇게 완치됐다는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한약 치료가 이렇게 실제 치료가 가능하고 효과가 굉장히 좋은데요. 치료 사례도 굉장히 다양하고 많습니다. 저희가 가진 치료 사례 중에 정말 발저림 치료 사례가 가장 많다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발저림 치료가 굉장히 잘 되는 편인데, 그러다 보니 전자책도 이렇게 발저림 치료 사례집 일, 이가 나왔고요. 그리고 발저림을 방치했다가 괴사까지 갔었던 사십 대 초반의 남성분이신데, 병원에서는 이 세 개의 발가락을 절단해야 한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는데, 사십 대 초반이었던 이 남성분은 아, 내가 아직 젊은데 어떻게 발가락을 절단할 수 있겠냐 라면서 한약 치료를 하러 오셨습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그리고 다행히도 이 개월 만에 발괴사가 나아져서 지금은 세 살로 깨끗이 변했고요. 병원에서도 어떻게 세상에 발괴사가 완치가 되냐, 어, 믿을 수는 없지만 어쨌든 완치됐다, 이제 안 와도 된다, 졸업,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죠. 그래서 발저림을 방치해서 괴사까지 갔었던 분이 이렇게 탈출했었던 이야기를 저희 당뇨스쿨의 졸업자 영상으로 올라가기도 했고요. 실제 책에 나왔었던 사례이기도 한데, 서울 양천구에 거주하시는 백땡땡님이 당뇨로 인해서 손발저림이 생겼었는데 한약 치료를 하시고 모두 다 소실이 됐고, 더불어서 당화혈색소도 많이 감소가 되었습니다. 육 점 팔 퍼센트까지 무려 일 점 칠 퍼센트가 낮아져서 혈당도 안정화된 상태로 이렇게 치료를 종결했었던 분이 있고요. 다음으로 인천광역시 연수구에서 오셨던 이땡땡님 같은 경우에도 당뇨 발저림 당연히 다 완전히 소실되었고, 당화혈색소도 팔 점 사에서 육 점 사 퍼센트까지 낮아져서 이 퍼센트가 감소해서 혈당이 안정되었었던 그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어, 정말 치료되는 당뇨 발저림, 그럼 어떻게 하면 치료가 될 수 있는지 그 해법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치료의 핵심은 첫 번째, 혈관 건강입니다. 우리가 모세혈관이 왜 중요하냐면 말초신경병증이라고 하잖아요. 말초신경은 끝에, 손끝, 발끝에 있는 말초신경이거든요. 말초신경에 영양과 산소 공급을 해주는 거는 결국 이 모세혈관이에요. 내 모세혈관이 얼마나 건강한지, 얼마나 산소와 영양 공급을 충분히 해줄 수 있는지에 따라서 상처가 나면 잘 회복되는지 아닌지에 대한 여부가 결정이 되거든요. 이런 모세혈관을 정말 간단하게 이런 현미경으로 살필 수가 있습니다. 정말 간단한 검사 기기인데요. 조각주름 현미경이라고 하는 이 현미경에 손가락 하나만 이렇게 올려놓으면 자신의 모세혈관의 모습을 생동감 넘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혈액이 흐르는 게 실제 관찰이 되는데 어, 동영상으로도 촬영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사진 형태로도 촬영이 가능합니다. 왼쪽에 보이는 게 정상 혈관이에요. 이런 혈관으로 말초까지 영양과 산소 공급을 하면 증상이 없겠죠. 불편함이 없을 겁니다. 정상 혈관은 이렇게 관이 기다랗게 생기고 빨간 혈액이 흐르는 게 보입니다. 혈액이 도는 게 실제로 눈으로 보이고요. 관이기 때문에 가운데는 비어 있어야 해요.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의 모세혈관이 변형이 되었다는 겁니다. 저를 포함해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약간 혈관이 정상적이진 않은 상태이거든요. 그래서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모세혈관이 요렇게 생겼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형태는 정말 다양하지만 정상 혈관과 다르게 뭔가 구불구불하거나 희미해져 있거나 짧거나 아니면 관이 중간에 이렇게 비어 있어야 되는데 뭔가 좀 뭉쳐져 보이거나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게 바로 비정상 혈관입니다. 실제 저희가 치료를 해보니까요, 당뇨 발저림 증상이 소실되면서 동시에 혈관도 이렇게 개선이 되더라고요. 오 개월 동안 한약 치료를 하셨던 분의 처음 오셨을 때 모세혈관 모습입니다. 보이시나요? 혈관이 짧아요. 짧고 그 다음에 꼬아져 있고 희미하고, 그래서 이런 모세혈관으로 손끝 발끝에 영양 공급을 하려고 하니 잘 안 되겠죠? 발저림 상태가 굉장히 심한 상태로 오셔서 이분은 어, 발바닥에 피가 안 통하는 느낌이다, 저린다, 찌릿한다 이런 얘기를 호소하셨는데 한약치료 오 개월 만에 그런 증상이 모두 사라지셨습니다. 그리고 혈관이 이렇게 이뻐졌어요. 정말 깜짝 놀랐었던 사례이기도 한데, 저희가 실제 혈관 검사를 해보면 그냥 혈당이 높아서 오셨던 분들, 당뇨약을 좀 끊고 싶다, 단약을 목적으로 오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 비해서 합병증으로 오시는 분들이 훨씬 모세혈관이 안 좋고요. 망막병증, 말초신경병증, 그다음에 또는 신증, 이런 합병증으로 오시는 분들의 모세혈관 상태가 정말 안 좋고요. 그런 분들이 정말 치료가 되고 한약을 먹고 생활 개선을 하면 모세혈관의 형태가 정말 이뻐집니다. 전후 사진이 정말 명확하게 바뀌는 게 바로 합병증 분들의 모세혈관 상태더라고요. 모세혈관이 바뀌면 당뇨 발저림 증상도 반드시 나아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간 건강도 중요합니다. 우리가 간 기능이 왜 중요하냐, 이거를 한의학적으로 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간은 한의학에서 간주근이라고 해서 근육을 주관하는 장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근육에 나타나는 모든 증상들은 간 기능이 좋지 않아서 생기는 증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한의학에서 근육병은 간병으로 보는 거죠.
그래서 실제 말초신경병증, 발저림은 근육에 나타나는 증상들이잖아요. 저리고 찌릿하고 화끈거리고 이런 증상들이 다 근육에 나타나는 증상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증상들은 한의학에서는 간 문제다, 어, 이거는 간 기능이 좋아져야 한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 한의원에서 발저림을 치료할 때는 간 기능이 좋아지는 한약재를 많이 처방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이 집에서 스스로 발저림을 완화할 수 있는 꿀팁 두 가지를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이 하셔야 될 것 중에 가장 중요한 두 가지만 골라왔습니다. 첫 번째는 수면이에요. 수면이 혈관 건강에 왜 좋고 간 기능이 왜 좋은지를 설명을 해야 될 텐데, 일단은 간은 정말 할 일이 많습니다. 오백 가지가 넘는다고 해요. 그래도 그나마 회복하고 쉴 수 있는 시간이 수면하는 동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잠을 잘 자고 꿀잠을 자고 깊이 자야 간이 그나마 좀 회복을 하고 힘을 낼 수 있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수면이 간에 좋다, 중요하다, 이런 얘기 드릴 수 있겠고, 그다음에 혈관 건강에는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눈을 뜨면 이미 청소된 혈액을 그냥 쓰기 바쁘거든요. 그런데 눈을 감고 잠이 들어가면 그때부터 혈액을 청소한다고 합니다. 전신에 있는 혈액을 간에서 청소하기는 하는데요. 이거를 한 네 시간 동안 청소를 해서 세네 시간 동안 손끝, 발끝까지 전신으로 보내주는 시간이 또 걸린다고 해요. 그래서 총 일곱, 여덟 시간을 자야 혈액을 청소를 해서 전신에 공급을 해주는 것까지 걸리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저녁에 일곱 시간 이상 숙면을 하는 게 혈관 건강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제 저희가 아까 모세혈관 사진 같이 봤는데 그 혈관 딱 보여드리면 환자분들이 놀라세요. 이게 내 혈관이냐, 어떻게 이런 혈관으로 전신에 영양 공급을 하면 어, 문제가 많겠다, 너무 걱정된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이제 걱정돼서 말씀을 하실 때 저희가 수면 중요합니다, 어, 이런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 아, 내가 수면이 중요한지 몰랐는데 오늘부터 잘 자야 되겠다, 이런 깊은 공감을 하시거든요. 여러분도 수면 간과하지 마시고 꼭 지켜주시길 바라겠고요. 그다음에 맨발 걷기 굉장히 중요하죠. 맨발 걷기도 간 건강과 혈관 건강에 모두 중요한데요. 일단 간 건강은 발바닥에는 모든 혈자리가 있다, 오장육부가 들어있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그래서 발바닥을 계속 지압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혈자리 지압이 돼서 당연히 모든 장부, 특히 간 건강에도 당연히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맨발 걷기를 하면 지압과 접지가 되잖아요. 그래서 지압을 통해서 혈액순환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접지를 통해서 혈액의 점성이 낮아집니다. 접지라고 하는 거는 어싱이라고 하는데, 이 어싱을 통해서 혈액의 찐득찐득한 이 점성이 낮아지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를 하면 간 건강과 혈관 건강에 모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내가 발저림이 있다 이런 분들 병원에서 약 처방 받으면 약이 사실 근본적인 치료는 아닙니다. 병원에서 주는 약 처방들은 보통 진통제나 간질약이나 우울증 약들이요. 그냥 증상을 순간적으로 그냥 완화시켜주는 약들이기 때문에 이 약을 먹을 때는 좀 증상이 잡히는 것 같다가 안 먹으면 다시 또 심해지고 그리고 계속 먹다 보면 또 내성이 생겨서 또 추가로 약을 계속 먹어야 하는 악순환이 발생을 하고 또 낫지도 않잖아요. 그래서 병원에서도 당뇨병성 말초신경병증 어, 이거 안 낫는다, 그냥 괴사가 안 되길 바랄 뿐이다 라고 굉장히 보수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저희는 치료됩니다, 낫습니다, 이런 치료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어, 당뇨발저림 어, 이거 나을 수 있구나, 내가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오늘부터 이 두 가지 꼭 실천을 해보시고요. 만약에 나는 좀 더 효율적으로 좀 빠르게 치료를 하고 싶다 라든지, 아니면 해봤는데 안 된다 라든지, 아니면 이미 좀 진행이 많이 돼서 좀 상처까지 회복이 좀 잘 안 되는 단계까지 왔다, 그래서 괴사가 좀 걱정된다 라든지, 아니면 마지막으로 난 정말 괴사까지 왔다, 괴사가 이미 온 분들은 정말 다양한 걸 또 시도를 해보셔야 되거든요. 절단 무조건 선택하지 마시고, 그래서 그런 분들이 만약에 있다고 하면 한약 치료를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혈당 개선탕이라고 해서 저희가 어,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뭐 간열을 꺼뜨려주는 그런 약재들을 개인 상태에 따라서 맞춤으로 처방을 하고 있습니다. 당귀, 천궁, 숙지황, 작약 이런 애들은 이제 사물탕의 대표적인 약재들인데, 이런 약재들 뿐만 아니라 인진호, 치자, 적작약, 생강, 대추 등등의 약재들을 활용을 해서 개인 상태에 맞는 혈당 개선탕을 처방을 하고 있는데요. 어, 나는 발저림이 나을지 모르겠다, 좀 그래도 좀 고민된다 이런 분들은 딱 일 개월만이라도 치료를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왜냐면 물론 치료는 삼 개월 이상 걸릴 거예요. 하지만 내가 일 개월만 치료를 해보면 발저림이 그래도 줄어드는 게 보이거든요. 발저림이 조금이라도 완화되고 생활이 조금이라도 편해진다면 그때 자신감이 생기고 희망이 좀 생기기 때문에 그때는 원장님과 상의해서 정말 필요한 기간만큼 뭐 삼 개월이든 육 개월이든 이렇게 한약 치료를 하시면 좋겠지만, 그래도 고민된다 이런 분들은 단 일 개월만이라도 치료를 하셨으면 좋겠고, 한약 치료에 대한 상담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일육사사 오일칠팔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자세한 상담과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발저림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당뇨인 중에 삼분의 일이 겪고 있는 당뇨 발저림 방치하지 마시고요. 꼭 치료하시고요. 치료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도전하시고, 그리고 필요하면 한약적 치료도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당뇨스쿨에 매주 세 개씩 업로드되는 당뇨스쿨 영상 꼼꼼히 챙겨보기 힘드셨죠? 영상들 요약해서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카카오톡에 당뇨스쿨이라고 검색해서 친구 추가하세요. 주 삼 회 업로드되는 영상과 월별 최신 뉴스, 당뇨인을 위한 제품 및 할인 정보 등을 매주 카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지금 바로 카톡 친구 추가하세요.